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록체인 전문 뉴스 NBN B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crypto 이슈 짚어봅니다. 이수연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고팍스 출금 지연 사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에프티엑스 사태의 여파로 디지털 자산 거래소 고팍스의 고파이 출금 지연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투자자들의 관심이 고파이 서비스에 쏠리고 있습니다. 먼저 이 고파이 서비스가 어떤 건가요?
네, 고파이는 쉽게 말해서 이 고팍스에서 직접 진행하는 DeFi 서비스를 말합니다. 이 보유 중인 디지털 자산을 모집 중인 상품에 예치한 뒤에 예치 기간의 이자 수익을 디지털 자산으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이 디지털 자산 가격 변동에 따른 시세 차이와 이자 수익을 동시에 올릴 수 있는 점을 장점으로 내세워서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 고파이 서비스에는 은행 예금처럼 자유형과 고정형 상품이 있는데 자유형 예치 상품은 별도로 정해져 있는 모집이나 예치 기간 없이 자유롭게 디지털 자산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반면 고정형 예치 상품은 모집과 예치 기간이 정해져 있고 이 모집 기간 내에 디지털 자산을 예치한 뒤에 만기일이 도래하면 원금과 이자 수익을 돌려받는 구조인데요. 이 예치 서비스는 고객이 맡긴 디지털 자산을 운용업체에 맡긴 뒤에 대차 혹은 차익 거래를 통해서 이자를 충당하는데 이 디지털 자산이 운용업체에 넘어가기 때문에 이 운용업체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고객이 맡긴 디지털 자산을 돌려받지 못할 우려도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죠. 고파이에서 그 한국 사용자들을 모집을 해서 가상자산을 이제 예치를 받은 후에 그것을 전문 트레이딩 기업, 뭐 보통 이제 이번에 문제가 된 거는 이제 제네시스 트레이딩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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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쪽으로 넘겨서 운용을 하게끔 하고 운용 수수료의 일부를 어, 고팍스가 가져가고 그리고 나머지를 이제 고객한테 나눠주는 이런 방식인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고파이 출금 지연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제네시스 트레이딩에서 문제가 발생한 부분인데요. 현 상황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네, 이 고파이 상품의 출금이 지연된 지는 일주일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네.
이 고팍스는 미국 디지털 자산 대출 업체인 제네시스 캐피탈의 이 서비스 중단 여파로 지난 십육 일부터 자체 예치 서비스 고파이 자유형 상품의 원금과 이자 지급이 지연되고 있는데요. 이 고팍스에는 상환이 지연돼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첫 번째 공지 이후에 별다른 공지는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고파이 출금 지연 이후에 언제든지 디지털 자산을 넣고 뺄 수 있는 이 자유형 상품의 출금만 막, 막혀 있는 상황이지만 고정형 상품의 원금과 이자 지급도 담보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이 당장 고팍스가 처리해야 될 이달 만까, 말까지 만기가 돌아오는 이 고정형 상품의 예치자산 규모는 약 사십칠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출금 지연 이후 최초 만기 도래 고정형 상품은 비티씨 고정 삼십일 일 상품인데요. 이 상품은 내일 모레인 이십삼 일에 예치가 끝나고 이십사 일 오전에 지급이 돼야 되는데 모집된 수량은 약 이십육억 원 규모에 달합니다. 또 이십사 일에는 모집 금액 십이억 원 규모의 유에스디씨 고정 육십 일, 또 삼십 일에는 구억 원 규모의 이더리움 고정 삼십일 일 상품의 만기가 돌아오는데요. 이 만약 제네시스 캐피탈이 만기 전까지 고파이 고객의 자산을 상환하지 않으면 고정형 상품의 원리금 지급도 어려울 전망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고파이 고객 자산 상환 여부는 오늘 이후에 좀 가닥이 잡힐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네시스 트레이딩은 지난주에 출금 중단 소식을 전하면서 차주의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고객들에게 전달하겠다고 밝혔는데 제네시스의 서비스 원상복구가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 투자자들의 불안은 좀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출금 지연이 거래소 예치 자산이 아닌 고파이 상품에 제한된 만큼 이 당장 일반 고객 예치 자산이 빠져나가는 코인런 사태로 번지지는 않았지만 이 출금 지연이 장기화되면 고팍스에 대한 신뢰에도 타격이 생길 수밖에 없는 만큼 코인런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네. 자, 그런데 이 고파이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요. 고객이 디지털 자산 거래소에 자기의 자산을 맡기고 또 이자를 지급받는다라는 점에서 디지털 자산 예치 서비스인 staking과 비슷한 게 아닌가 싶은데 이 staking하고는 다른 개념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치와 이 staking 개념은 서비스 구조도 다르고 개념도 좀 다릅니다. 이 staking은 보유한 디지털 자산을 블록체인 검증에 활용하도록 맡기고 이자가 아닌 보상으로 디지털 자산을 받는 서비스인데요. 주로 이더리움과 같은 이 지분증명 피오에스 방식 코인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 피오에스 코인은 거래 내역 검증을 수행하는 검증인이 필요한데요. 거래소가 직접 상품을 판매하는 예치와는 달리 이 staking이 개인 투자자가, 개인 투자자가 staking에 참여할 수 있도록 거래소가 일종의 중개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지난 머지 업그레이드 이후에 이더리움 이 점 영 staking에 참여하려면 최소 삼십이 이더리움이 필요한데 이 개인이 삼십이 이더리움을 마련하려면 약 오천삼백만 원이 필요한데다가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거래소가 여러 고객을 모아서 중개해주는 것으로 상품이라기보다는 일종의 고객 서비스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 고객이 거래소를 통해서 staking 서비스에 가입하면 고객 예치금이 운용사나 이 제삼자에 위탁되는 게 아니라 거래소에 그대로 남아있는 것도 다른 점입니다. 그 따라서 이 staking의 경우에 예치 서비스와는 달리 고객 자산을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말씀하신 대로 예치 서비스가 이제 어떤 리도 파이낸스 같은 중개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식이 있고, 아니면 뭐 본인이 자신감이 있다라고 하면 직접 사실 staking 하는 방법도 있죠.
네. 네.
후자 같은 경우는 사실 돈 못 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거고.
네.
네, 국내에서 유일하게 그 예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고팍스에서 지금 문제가 생겼는데요. 어, 고팍스가 오 대 원화마켓 거래소 중에 이런 어떤 중개형 이제 고파이 같은 그런 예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뭔가요?
이 운용업체인 제네시스와의 관계 때문인데요.
네.
제네시스의 모회사는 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 디씨지인데 디씨지는 디지털 자산 정보 사이트 코인데스크의 모회사이기도 합니다. 이 지난해 오월 고팍스를 운영하는 스트리미에 어, 투자를 하면서 이 대 주주가 됐는데 이 스트림의 일 대 주주는 이준행 고팍스 대표입니다.
네. 네.
이 다른 거래소 중에 일부도 한때 예치 상품을 선보인 적이 있었는데 리스크 부담에 대한 우려 등으로 현재는 예치 대신에 staking 서비스만 제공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어, 앞으로 고팍스 이준행 대표가 현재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가 좀 중요한 문제인데 원만하게 해결이 될 수 있을지, 뭐 에프티엑스와 같은 코인런 사태가 발생할 것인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달 말까지 사십칠억 원을 막으면 사실 당분간은 괜찮은 건데 이걸 뭐 막을 수 있을지 없을지를 좀 봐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해킹으로 사라진 줄 알았던 에프티엑스의 디지털 자산을 바하마 당국이 압류했다고 뒤늦게 밝혔는데요. 이 규제 관할권을 두고서 미국 규제 당국과 법적 다툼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 나왔는데 이 법적 다툼이 어떤 부분에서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나요?
네, 이 바하마 증권위원회 에스씨비는 에프티엑스 거래소에 있던 이 에프티엑스의 바하마 자회사인 에프티엑스 디지털 마켓에 있는 모든 디지털 자산을 이전할 것을 지시했고 현재 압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에프티엑스 파산 신청 직후에 어, 육억 육천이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는 약 팔천칠백억 원어치의 디지털 자산이 유출돼서 해킹 의혹이 일었었는데 이 중 일부가 이 바하마 당국이 압류한 것으로 밝혀진 겁니다. 이 압류한 자산 규모는 밝히지 않아서 해킹, 해킹에 대한 피해 규모는 아직 정확히 예측할 수 없는데 이 바하마에서는 에프티엑스 디지털 마켓의 고객과 채권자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긴급한 임시 규제 조치가 필요했다면서 규제 기관으로서의 권한 행사라고 언급했습니다. 또 바하마에 있는 이 에프티엑스 디지털 마켓은 미국 파산법 십일 조에 따른 파산 보호 절차 대상이 아니다라고 주장했는데 미국은 파산법 십일 조를 또 바하마 당국은 파산법 십오 조를 적용해야 된다고 주장하면서 현재 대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파산법 십일 조와 십오 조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 두 가지가 차이점이 뭔가요?
네. 이 파산법 십일 조는 기업의 자산과 채무를 구조조정해서 회생 기회를 주는 제도로 한국에서 법정관리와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반면 파산법 십오 조는 미국 내 자산을, 어, 미국 내 자산을 보유한 외국 기업이 자국에서 결정된 법 절차를 미국에서도 인정해줄 것을 요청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이 에프티엑스 본사와 자회사 에프티엑스 디지털 마켓은 바하마에 있는데 이 창업자를 비롯한 임직원과 피해자들은 거의 미국에 있는 미국인이고 또 파산 신청도 미 델라웨어 법원에서 미국 법에 따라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에프티엑스의 전 세계 서른여섯 개, 이백십육 개 계좌에 대한 자산 정리 과정에서 바하마와 미국 사이의 관할권을 놓고 이 법적 다툼의 충돌을 피해갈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또 에프티엑스가 법원에 제출한 문서에 따르면 채권자가 십만 명이라고 최초에 발표한 것과 다르게 백만 명에 달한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이후에 추가로 발표된 사항이 있나요?
네, 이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에프티엑스는 상위 오십 대 무담보 채권자 목록을 제출하면서 이들에게 갚아야 할 빚이 삼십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는 약 사조 천육백억 원 이상이라고 신고했습니다. 이 에프티엑스가 일 위 채권자에게 진 빚은 이억 이천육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는 삼천삼십오억여 원이었고 상위 열 명에 대한 부채는 십사억 오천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 채권자들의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상위 채권자 이 오십 명은 에프티엑스 지급 불능 사태에 휘말려서 피해를 본 개인 또는 기관 고객들이라고 전해졌는데요. 이 부채 현황을 파악 중인 에프티엑스는 글로벌 자산 평가를 통해서 일부 사업의 매각이나 재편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 신임 씨이오로 취임한 존 레이는 지난 한 주간 검토한 결과 미국 안팎의 여러 자회사가 대차 대조표상 지급 능력이 있고 가치 있는 프랜차이즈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 다행스럽다고 밝혔는데요. 이러한 점이 이 글로벌 삼 위 거래소의 파산에도 불구하고 하락세가 다소 주춤한 원인 중에 하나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에프티엑스 사태가 터지면서 이제 국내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도 이제 규제가 좀 달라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 실제로 좀 금융당국이 움직이고 있죠.
네. 네.
지난주에 자체 발행 코인이 국내에서도 좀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고 위험할 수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었는데 관련해서 조사가 진행 중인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에프티엑스가 자체 발행 코인인 에프티티 때문에 파산했다는 분석이 나왔기 때문에 이 에프아이유는 지난 십칠 일부터 전체 국내 디지털 자산 거래소를 대상으로 자체 발행 디지털 자산 현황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국내 디지털 자산 거래소는 특금법 시행령에 따라서 이 본인이나 특수 관계인이 발행한 디지털 자산의 매매나 교환을 알선할 수가 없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그동안 금융당국과 국내 거래소는 이 자체 발행 코인에 대한 따른 건전성 문제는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최근 한 중소 디지털 자산 거래소에서 자체 발행 코인을 상장시킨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다는 사실 지난주에 전해드렸는데 이에 이 금융당국이 점검에 나선 겁니다. 이 에프아이유 조사 결과 현재까지는 국내 오 대 디지털 자산 거래소에서는 자체 발행 코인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이뿐만 아니라 또 금융당국이 디지털 자산 사업자가 임의로 입출금을 중지시켜서 이용자에게 손해를 입혔을 경우에 배상을 의무화하는 법안을 수용하겠다라고 밝혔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이 금융위가 국회 정무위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금융위는 이 국민의힘 윤창현 의원이 발의한 디지털 자산 시장의 공정성 회복과 안심거래 환경 조성을 위한 법률안에 어, 대체적으로 수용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법률안에는 이 금융위, 금융위가 이용자 자산 보호 측면에서 어, 디지털 자산 사업자가 임의로 이용자 입출금을 차단하지 못하게 할 필요가 있다는 내용이 담겼고, 또 임의적 입출금 차단으로 형성된 가격 때문에 이용자가 피해를 볼 경우에 어, 손해를 볼 경우에 이 손해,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 금융위가 이에 대해서 수용 입장을 보인 겁니다. 또 디지털 자산 사업자가 이 임의적 입출금 차단과 관련, 차단 금지와 관련해서 보고 의무를 위반할 경우에도 과태료 부과를 추가한다는 방침에도 동의를 했는데요. 이 금지 규정 위반에 대한 제재로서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된다 이렇게 해석한 겁니다. 어, 다만 이 사안에 관계없이 입출금 중단을 하는 것이 투자자를 보호하는 방법일지에 대해서는 좀 유동적인 판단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금융위에서는 디지털 자산과 관련해서 이 단계적 입법을 위한 준비 단계로 어, 앞서 언급한 법안을 포함해서, 포함해서 스테이블 코인과 또 디지털 자산 평가업 규율 체계 등을 마련해서 내년 정기국회 이전에 정무위에 제출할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 금융이, 한국의 금융당국이 어떤 배상을 허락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사실 많지 않은데 이번에 이렇게 좀 발빠르게 움직인 것은 아무래도 에프티엑스 사태가 좀 영향을 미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밖에서도 이제 뭐 한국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이런 규제가 잘 돼 있는 나라에 속하고 해외에서도 규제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상황이 어떤가요?
네. 이 포브스에 따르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을 포함한 주요 이십 개국 정상들은 최근에 열린 지이십 회의에 참석해서 비트코인과 디지털 자산의 규제가 필요하다고 강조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 지이십 정상들은 우리는 동일한 활동, 동일한 위험, 또 동일한 규제라는 원칙에 따라서 디지털 자산을 활동, 규제를 위한 포괄적인 국제적 틀을 구축하기 위해서 에프에스비의 제안을 환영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이 글로벌 금융표준 재정기관인 에프에스비는 지난달에 이 디지털 자산 기업과 시장에 전통적인 금융을 지배하는 것과 동일한 엄격한 규칙을 적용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또 정상들은 이른바 스테이블 코인을 포함한 디지털 자산 생태계를 보장하고 싶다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은 금융 안정성에 대한 잠재적 위험을 완화하게, 완화하기 위해서 엄격하게 모니터링되고 또 강력한 규제와 감독의 대상이 돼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 지이십 정상회의에 이어서 바이든 대통령은 백악관 웹사이트에 올린 성명에서 이 혁신의 혜택을 활용하면서 위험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넓히고 또 규제 결과를 강화하면서 공정한 경쟁의 장을 지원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성명이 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처음으로 밝힌 내용이라는 점에서 향후 에프티엑스에 대한 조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에프에스비는 최근에 그 글로벌 암호화폐 규-, 어떤 규제 표준이라는 보고서를 두 개를 발표한 적이 있는데, 참고로, 어, 이들이 판단하기에 현존하는 스테이블 코인 중에, 어, 은행 규제와 그 수준을 맞춰주는 스테이블 코인은 없다라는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좀 파장이 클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 나중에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네, 디지털 자산 규제 소식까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